그들은 사라졌다. 국경을 넘고 산을 타고 숲속으로 스며들듯 흩어졌다. 하지만 완전히 사라진 건 아니다. 첫째, 돈의 흔적은 지울 수 없다. 계좌, 송금, 암호화폐. 모든 거래에는 흔적이 남는다. 그들의 돈길을 따라가면 결국 실체가 드러난다. 둘째, 기계는 기억한다. 버려진 휴대폰, 노트북, 서버 로그, 모든 데이터엔 이동 경로와 대화가 남아있다. 사람은 거짓말해도 기록은 거짓말하지 않는다. 셋째, 국가는 혼자 움직이지 않는다. 한국, 캄보디아, 태국, 라오스, 인터폴과 공조하면 국경은 더 이상 숨는 곳이 아니다. 넷째, 사람의 입이 열리면 그림자가 드러난다. 탈출한 피해자, 내부 고발자, 주민 제보. 진실은 결국 누군가의 입을 통해 세상 밖으로 나온다. 그리고 마지막. 잡는 건 속도가 아니라 포위망이다. 돈줄을 끊고 도피처를 막고 세상의 시선을 집중시키면 그들은 도망칠 곳을 잃는다. 문제는 한국, 캄보디아, 태국, 라오스, 인터폴을 해줄지가 의문이고 이미 뒷돈 먹은 윗선들 또는 관련 연예인 등등 그들로 하여금 잡기가 쉽지 않을 것이라 본다.